애타게 찾던 신이여 허락하소서. 안녕하세요. 네, 팝페라 가수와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강동철입니다. 처음엔 성악을 먼저 전공을 했다가요, 다시 공부를 해서 뮤지컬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노래하는 것을 너무나 좋아했었습니다. 네, 무대 앞에 서는 것도 좋아했고, 네, 초등학교 때 우리 학예회 이런 발표회를 하잖아요. 열 개의 순서가 있다, 프로그램에. 그러면 제가 <laughs> 출연하는 게 최소 칠 회 정도는 됐습니다. 조기교육에 큰 영향도 있었던 게 저희 어머님께서 공연을 하시는데 명동 이렇게 사람 많은 거리 있잖아요. 노래를 시키셨어요. 처음엔 쑥스럽기도 했었지만 막상 하니까 이게 잘 맞는 거죠, 저랑. <laughs> 그래서 그 이후에는 시키시면 바로 노래도 하고 뭐 자연스럽게 무대를 좋아하게 된, 네.
특별히 클래식이었던 이유가 있어요?
저희 부모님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부모님 두 분 다 이제 클래식을 하셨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클래식을 접했었고, 그리고 어렸을 때는 뭔가 그 턱시도 입은 성악가의 모습도 멋지게 느껴졌었고, 뭔가 소리가 일단은 막 대! 막 이런, 이런 소리가 그냥 오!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도 어린 시절부터 계속 그런 경험도 있고 그런 기회들이 계속 맞닿아 있었나 봐요.
기회를 계속 찾았습니다. 음, 저를 막 먼저 찾아주는 경우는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때 항상 배낭에 제 피피티 자료를 프린트를 해서 챙겨갖고 다녔어요. 명함이랑 코엑스나 아니면 뭐 한강 이런 데서 이렇게 뭐 공연이 열려 있어요. 그 음향 부스 있잖아요. 부스에 들어가서 어, 안녕하세요, 저 파일 들으면서 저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인데 다음에 어, 필요하실 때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돌리고 돌리고 그렇게 하다가 연락을 받고 행사 공연도 해보고, 네, 그래서 많이 적극적으로 움직였다라고.
지금은 회사에 들어가 계신 걸로 아닌가요?
지금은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웨딩 이벤트 업체인데요. 웨딩 이벤트도 하고 이제 이런 공연 기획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이런 것들도 같이 운영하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스텔라 뮤직 컴퍼니입니다. <laughs> 저도 이제 이런 웨딩 이벤트 업체 소속 웨딩 싱어로 알바도 많이 했었어요. 오래 했었는데 그 회사가 어려운 상황이 되어서 결국에 없어졌습니다. 제대할 때쯤에 이제 그 소식을 다 들었죠. 근데 순간 이제 어?
그럼 내가 하나 차려볼까? 이 생각이 들었고 운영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 거래처가 있지도 않으니까 똑같이 배낭에 피피티, <laughs> 웨딩 피피티 넣고 눈에 보이는 웨딩홀들을 다 찾아갔죠. 제가 첫 번째 드린 곳은 분명히 이면지로 사용이 되고 있을 거라 생각을 했기 때문에, 두 번째 갈 때는 뭐 제과점에서 이제 롤케이크라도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지만 부담을 드리는 거죠. 한 번 더 봐달라. 퀄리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정말 자신 있었고, 이게 좀 약간 건방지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시연 보시고 나서는 바로 오케이를 다 받았었거든요. 네.
지금은 그 좀 팀이 좀 있으신 거죠?
저희 소속되어 있는 분들이요?
음.
네, 한 오십 명 정도 됩니다.
<gasps> 많이 많네요. 음.
네, 아무래도 이제 거래처들이 있다 보니까 아나운서 분들도 계시고, 공채 성우님들, 그다음에 뮤지컬 배우, 싱어, 어, 보컬로 활동하고 계신 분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렇게 일을 할 때에 사람과의 인연을 저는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관리하기 힘들지만 알아서들 잘 너무 잘 해주시고 <laughs> 오히려 저를 반대로 걱정을 많이 항상 해줘요. 아, 뭐 대표님 뭐 식사하셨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뭐 이런 얘기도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좋은 분들과 같이 작업을 해나가는 시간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또 감사한 것이라 생각을 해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일에 대한 가치관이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주변에서 그런 말씀을 해주실 때가 있어요. 열심히 정말 박 터지게 산다. 저도 스스로에게 물어봐요. 왜 그렇게 사니? 근데 돈을 벌기 위함이 일단 있었죠. 왜냐면 저희 집이 막 엄청 부유하고 막 그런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힘든, 아, 돈이란 게 전부는 아니지만 있어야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렇게 해서 이십 대 때도 정말 안 해본 알바 없이 정말 알바도 열심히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제 꿈이란, 꿈이 또 있잖아요. 꿈을 쫓으면서 이 모든 걸 같이 하기 정말 솔직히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도 그 꿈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진짜 큰 행복이라는 거를 느끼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뭐 뮤지컬 배우, 팝페라 가수로서 무대 서는 거, 학생들을 레슨하는 선생님, 이 모든 게 어, 제가 좋아서 하고 있는 일이거든요. 저도 행복하고 이 행복을 같이 나눌 수 있고 행복을 주기도 하고, 그럼 그들도 또 행복하고, 그게 그 전체적인 부분이 제가 가치관으로 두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